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어, 역대하 이십구 장입니다. 자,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어, 히스기야 이야기입니다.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네 장에 걸쳐서 히스기야 이야기인데 정말 보기 좋습니다. 아, 히스기야 왕은요, 지금 그 웃시야가, 아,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이렇게 되는데 웃시야도 끝까지 잘 못했고 요담도 그렇고 아하스는 완전히 타락했죠. 이렇게 지금 완전히 지금 어, 무너져 내리는 이런 때에 히스기야가 등극을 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이제 그 여기 궁전이죠. 궁전 동쪽, 동쪽에 보면 이, 이 큰 이 뜰이 있습니다. 이 뜰에다가 사람들을 모아놓고 지금 개혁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가 시작됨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우리 일 절, 이십구 장 일 절 히스기야, 아, 예, 시작인데 히스기야 성전 정화입니다. 성전 정화 제목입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십구 년을 그가 다스리게 되는데 그동안에 엄청난 좋은 일이 많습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그랬거든요. 이십구 년 중에 십오 년은 연장됐으니까 십사 년 동안 <clears throat> 그가 이제 에, 다스릴 뻔했는데 십오 년 연장돼서 이십구 년을 다스린 거지요. 아, 그래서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러지 못했고 아하스 왕은 특별히 에, 더 그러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는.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버지가 형편없었지만은 히스기야가 믿음이 있었어요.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우리가 불신 가정 속에서도 믿음 좋은 자녀들이 태어남을 보지 않습니까? 그것은 교회의 징, 그, 교회가 정말 잘해야 되는 일들이죠. 첫째 해 첫째 달 여호와의 전 문을 어, 문들을 열고 수리를 했습니다. 일월 일일이죠. 일월 일일 날 여호와의 전에 문을 열고 문을 다 닫아버리거든요. 아하스가 우상숭배하고 말이죠. 막 이렇게 하고 아들을 몰렉신에게 바치고 막 이랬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아, 그래가지고 그 문을 열고 제사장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았다는 거예요. 동쪽 광장은요, 이, 이, 이 이제 그 동쪽 광장은 여기를 말합니다. 넓은 이 광장에다가 성전 문 앞에 다 이 제사장들을 다 모아가지고 어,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야기합니다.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어라 하면서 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어, 이야기를 하고 내 말을 들어라 그러면서 어, 지금 이십구 장에서 이제 왕이 에, 굉장히 길게 지금 말씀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하면서 봅시다. 이사야의 말이 저, 저, 에, 이 시드, 히스기야의 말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아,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 없애라. 성소에서 더러운 것 없애고 너희 성결하게 해라. 그러면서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여호와의 성소를 등졌다는 거예요. 악을 행하고 우리 아버지도 그랬고 그랬다. 또 낭실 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어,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려두사 두려움과 놀라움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네가 똑똑히 어, 보는 바라. 이 히스기야가 아버지가 당하는 일들을 보았어요. 이스라엘에게 막 십이만 명이나 아람에게 뺏기고 말이죠. 막 어려움을 당하고 이십만 명 포로 잡혀갔다가 포로로 돌아오는 모습, 그리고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막 그동안에 할아버지가 잡았던 거 그거 다 뺏기고 말이죠. 또 이제 다른 데서 이렇게 또 밑에 에돔에서 쳐들어오고 이런 걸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똑똑히 우리는 보는 바라 그랬다. 이를 말미암아 우리 조상들이 칼에 엎드려지며 우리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맞잖아요. 이십만 명이나 사로잡혀 갔다 왔으니까. 오델이라는 선지자가 아니었으면요 그게 있었을 거예요. 에? 그리고 종살이 됐을 거예요. 근데 사로잡혀가 수모를 당하고 돌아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다. 에? 하유 이 논이 야 멋집니다. 이 맹렬한 마음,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 떠나게 할 마음. 하나님이 우리가 돌아가면 떠난다는 걸 알, 알게, 알고 있었습니다. 어, 내 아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들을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예? 아들들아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예? 이제 게으르지 말라는 거예요. 게으르지 말라. 제사장들 보고 하는 이야기죠. 제, 제사장들 모아가지고 하는 이야기. 게으르지 말라. 그들 앞에서 서서 수종 들고 그를 섬기고 분향해라. 오랫동안 분향하지 못했던 그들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겁니다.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레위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곧 그핫 자손 중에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그핫 자손 중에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므라리 자손 중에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랄렐의 아들 아사랴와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게르손 사람 중에는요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 이런 사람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두 사람씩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핫 자손, 므라리 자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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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 이렇게 일어나는 납니다. 어? 어, 그렇게 일어나서 어, 어, 자, 이, 이런 이제 자손들이 일어나 가지고 어, 참 어, 하나님 앞에 이제 바로 서는 거예요. 그래서 그핫 자손, 이, 이 제사장 자손 아닙니까? 므라리 자손, 그죠? 므라리 자손 중에 또 게르손 자손 중에 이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엘리사반의 자손 중에는요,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에는 스가랴와 맛다냐와, 이런 대표적인 사람들이 아마 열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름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뭐, 뭡니까? 헤만 자손 중에는 에루엘과 시므아와 여두둔의 자손 중에는 스마야와 웃시엘과 이런 사람들이요, 어, 명단이 일어나는 겁니다. 에, 음악가들이죠. 이들은 어, 아삽 자손 이하에는요, 이, 이 사람들은 음악하는 사람들입니다. 나중에 이 음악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이 대표적인 인물이 일어납니다. 그들이 그들의 형제를 모아 성결하게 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에 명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깨끗하게 할세. 지금 대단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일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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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요, 이, 이런 일이 안 있었습니까? 이렇게 아하스를, 아하스를 통해서, 아하스 아버지를 통해서요, 모든 기물들이 다 회포되고 여호와의 성문은 닫히고 막 이래 안 했습니까? 그런데 이제 에, 이들이 일어나서 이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음? 어, 제사장도 십육 절에 제사장도 여호와의 전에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어, 끌어내어, 더러운 거 우상숭배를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뜰에 이름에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가더라. 기드론 시내에 완전 불태워 없애는 겁니다. 십칠 절에 첫째 달 초하루에 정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팔일에, 예? 초팔일까지 오랫동안 청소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당실에 이르고 또 팔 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고 첫째 달 십육 일에 이르러 마치고 보름 이상 이렇게 청소, 대청소를 한 겁니다. 대청소. 참 어, 히스기야 잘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아버지죠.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그릇도 어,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왕에게 이제 보고를 합니다. 깨끗하게 다 했습니다. 그리고 없앤 물건도 다 되찾아왔고 만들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갑니다. 이제 보름 만에 청소 끝나고 나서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어떻게 합니까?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양 일곱 마리, 완전 수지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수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완전하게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드리겠다는 이런 뜻입니다. 아, 그래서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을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아론의 제사장 보고 명령해가지고 이거 드려라 그럽니다. 이에 수소를 잡으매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으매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을 잡으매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야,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막 뿌려지고 막 이, 소문이 막 이, 주여 가고 막 통성기도를 하고 막 이 지금 부흥집회가 일어난 겁니다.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 이십삼 절에 이에 속죄 제물과 드릴 수염소들과 왕과 회중 앞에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이? 이십사 절 제사장들이 잡아 피를 속죄제로 담, 어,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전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스라엘을 위해 속죄합니다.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 위하여 번제와 속죄물을 속죄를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습니다. 에? 이렇게 왕이 히스기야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런 일들을 합니다. 이십오 절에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 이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제사장들이 명령한 대로 잡게 하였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야, 다윗의 악기를 잡고 나팔을 잡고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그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노래하고 악기를 치고 막 불고 울리고 찬양하고 함성을 지르고 지금 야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짜 부흥이 오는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주여 하고요, 아멘 하고요, 막 찬양하고 목이 터지라 찬양하고 막 박수를 치고 흔들고 이래 안 합니까? 이런 일이 히스기야 때 왔는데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에? 지금 영적 흥분이 일어났습니다. 온 회중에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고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야, 신나지요. 영적 신남입니다. 제사를 드리기를 마치며 왕과 그와 함께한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합니다. 또 엎드려서 또 경배합니다. 이 삼십 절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을 불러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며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게 찬송하게 히스기야 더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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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합시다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그렇게 합니다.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니 오라 하니, 가져오라, 제물을 가져오라 했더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물은 마음에 원하는 자들은 또 번제물까지 가져오네요. 번제물까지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어, 수소가 칠십 마리요, 수양이 백 마리요, 어린 양이 이백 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더라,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육백 마리요, 양이 삼천 마리야. 어마어마한 제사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근데 제사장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동안에 뭐 제사장 다 쫓겨나고 죽고 막 이랬으니까 아하스는 뭐, 뭐 십육 년 동안이나, 여러분 한 십육 년, 십 년 이상 일하면요 나라 망합니다. 예, 이게 그래서 이게 대통령 오 년, 오 년제 두 번 지나갈 동안에 나라가 망하지 않도록, 나라가 든든히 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근데 십육 년이나 있으니까 뭐 제사장들이 없어요. 그리 부족하여 그들 번제 짐승들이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어? 아유, 번, 제사장이 그, 제, 그 뭡니까, 짐승 잡을 제사장이 없는 거예요. 이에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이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기까지, 에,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함이 제사장들보다 더 성심이 있었습니다. 그게 제사장들이 부족하니까 제사장들을 막 성결하게 이제 막 이렇게 배출해내는 거예요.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어, 그렇잖아요. 히스기야가 올라와가지고 지금 아하스 죽고 나서 갑자기 이 일이 되는 거예요. 일월 일일부터 일월 십육일까지 청소를 하고 막 제사를 지내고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되었으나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하나님이 백성을 위하여 우리가 은혜 받을 준비만 하면요, 우리가 갑자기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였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야, 신납니다. 신난다, 신난다. 역대하 이십구 장 삼십 장, 삼십 장은 더 신납니다. 예, 삼십 장은 파발꾼을요 전국에 보냅니다. 지금, 지금 뭐, 어, 히스기야가요 전국에 보내가지고 유월절을 지키게 하고 막 야단입니다. 그리고 삼십 장에도요 제사지대를 획기적으로 바꾸고 막 음식을 나누어 먹고 나누어 주고 막 잔치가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히스기야 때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이 시대의 이 부흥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주여 부흥을 주시옵소서.